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시행착오와 시간 낭비가 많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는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 회에서 통역도 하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하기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도 올리고, 주식 투자도 하고, 탁구도 치고, 스케이터도 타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이면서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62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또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지난 61년 동안 이 교회 다니기 참 잘했다고 생각하고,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여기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 첫째, 단어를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실력이 중년 정도 되시는 분은 저희 수업에서 매일 모르는 단어가 7개 내지 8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 2, 3개월만 지나도 놀랄 만큼 발전하고 1년 정도 열심히 하시면 완전히 고급 실력이 됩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주변에서 영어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시면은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돈벌수 있다 하는 사기꾼의 말과 똑 같습니다. 문법 모르고는 절대로 고급 영어 할수 없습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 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영어를 공부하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한 40년 정도 영어를 가르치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첫째, 영어 공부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탁상 공론이 아니고 제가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경험했던 것또가르침면서 경험했던 것을 반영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제가 혼자 공부할 때 괴로웠던 것 중에 하나가 문법책에 나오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보고 고민하고 연구해도 이해가 되지 않아서 고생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서는 문법 설명은 누구나 차근차근 자세히 읽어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개인교수 하듯이 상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꾸준히 하시면은 혼자 공부하셔도 고급 영어 실력자가 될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꾸준히 전진해 나가는 강철 같은 의자, 의지를 지닌 분은 참몇분안 되십니다. 그래서 혼자 해보시다가 역시 잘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영어 실력이 완전히 밑바닥이신 분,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 1년 반 정도 공부하시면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9개월 내지 1년 같이 공부하시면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무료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제 오늘 영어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들으려면 첫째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것도 못합니다 두 번째 단어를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 능력이 없으면 뉴스를 시청하면 단어는 귀에 들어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독해 실력을 쌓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영작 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잘 들리는데 영어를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안 들립니다. 그래서 영작 실력도 쌓아야 됩니다. 독해 실력과 영작 실력을 쌓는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세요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세요 그러면 영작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뉴스 단어 화면 정지시켜 놓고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오늘 뉴스 들어봅시다. We're still sifting through the results from those 2025 elections in New Jersey and Virginia. And one of the big questions that has been asked is where are Latino voters? A Latino voting shift toward Donald Trump in 2024 helped propel him to victory. So, what are the results in New Jersey and Virginia show us now? What, what might it tell us about what U.S. opinions are on the president's immigration policy? With us now, CNN Chief Data Analyst Harry Enton. 예, 화면 정지 시켜놓고 단어 다시 한번 남기 주세요. 시작. 자, 뉴스 한번 더 들어봅시다. We're still sifting through the results from those 2025 elections in New Jersey and Virginia. And one of the big questions that has been asked is, where are Latino voters? A Latino voting shift toward Donald Trump in 2024 helped propel him to victory. So what are the results in New Jersey and Virginia show us now? What might it tell us about what U.S. opinions are on the president's immigration policy? With us now, CNN chief data analyst Harry Enten. 자 이제 화면 정지 시켜놓고 본인이 알아들은 거잘 정리하셔서 마치 친구에게 예, 없는 사이 이런 뉴스 나왔다고 말해주듯이 우리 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들은 게 별로 없는 분도. 여기 단어 보면 대충 짐작하는 거 있죠? 그 짐작하는 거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응성해도 괜찮고 거짓말해도 뭐라 그럴 사람 없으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말하기 연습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서 1단계 짧은 문구 듣고 화면 정지 시켜놓고 따라하게 합니다. 안 들리는 부분 나오면은. 들릴 때까지 여러 번 반복해서 들어주세요. We are still sifting through the results from the 2025 elections in New Jersey and Virginia, and one of the big questions. that has been asked is where are latino voters a latino voting shift toward donald trump In 2024, helped him, uh, helped prepare him to victory. So what are the results in New Jersey and Virginia? Show us now. What might it tell us about? What US opinions are on the President's immigration policy? With us now. CNN Chief Data Analyst Harry Anton. And Harry, a lot going on constantly on the issue of immigration and the immigration crackdowns, the Latino vote. 죄송합니다. 화면 자꾸 흔들리는데 죄송합니다. What are we seeing among the poles there. 자 이제 2단계 짧은 문구 보고 화면 정지시켜 놓고 영작해서 말하게 합니다. 시작. 오늘 왜 이러나 자, 이제 3단계 영어 문장 보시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게 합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시작. 이제 4단계, 한글 문장을 공책에 적어서 영작하게 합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시작. 이제 5단계 단어 보면서 짧은 문장 영어로 말하게 합니다. 처음에 위아로 시작했던 문장 말하기 시작 자 이제 6단계 여기 단어 보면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말하게 해 주세요 시작 네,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암기해 주시고요 네, 단어 암기 하셨으면은 이게 오늘 우리가 공부한 뉴스입니다 제목은 이렇고요 요거 찾아가서 시청해 주세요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화면 정지 시켜놓고 단어 암기도 하시고 듣고 따라하기도 하고 영작도 하면서 꾸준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 너무 훌륭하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제 경험상 여러분 같이 특별하신 분들 천명 중에 한 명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로 진출을 하시든지. 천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되는 엘리트로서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도 계실텐데 건강 관리 잘하면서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행복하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가 그산 증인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무척 가난했고 남자로서 육체적으로도 허약했고 인물도 별로고 뭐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장래가 너무 암담해 보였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전 세계 노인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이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어떤 사람도 부럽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더 행복하게 될 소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힘내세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꼭 한번 관심 가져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현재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나중에 나도 교회 다녀볼까 하는 생각이 드시든지 이 세상에 많은 교회가 있는데 그 중에 어느 교회가 참된 교회인가 하는 의문이 드실 때 저희 교회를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